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관절 통증에 매우 우수한 효과를 나타내는 영양 성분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제품명이 아닌 성분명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소개해드리는 성분과 동일한 성분을 비슷한 용량으로 포함하고 있는 제품을 인터넷이나 주변 약국에서 구매해서 드신다면 제가 오늘 설명해드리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약국에서 여러 종류의 영양제를 판매해봤지만 이 제품은 재구매율이 정말 높고 한번 드셨던 분들은 주변 분들까지 모시고 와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사가셨기 때문에 제가 그 효과에 확신을 갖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질환이 발생하기 전이나 또는 증상이 경증일 때에는 생활습관이나 식습관의 변화를 통해서 질환을 예방하거나 개선하는 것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질환이 진행되어 증상이 심해졌거나 어떤 식습관의 개선만으로는 목적하는 영양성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어려울 때에는 영양제나 약을 섭취함으로써 적극적으로 증상을 완화하려는 시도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관절 통증이라는 것도 사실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는 관심을 갖기 어렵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이미 관절 통증이 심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관절 통증이 나타나는 원인은 매우 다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첫 번째로 노화에 따른 퇴행성 관절염, 두 번째로 류머티스, 루푸스와 같은 자가면역 질환, 세 번째로 외상에 따른 관절 손상, 네 번째로 요산의 축적에 의해 발생되는 통풍을 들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특히 퇴행성 관절염의 경우 노화에 따라 관절 연골이 점차 마모되어 발생이 되고 우리나라 어르신들 퇴행성 관절염의 발병률이 매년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으며 실제 오십 대 이상 열 명 중 세 명 이상은 관절염으로 고생을 하고 계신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노화를 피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언젠가는 관절 통증으로 고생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갖고 미리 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 관절 통증 특효약은 바로 MSM, 즉 식이유황입니다. 황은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구성 성분들 중에서 여덟 번째로 많은 성분이고 이 중에서 우리가 공기와 물을 통해 흡수하는 성분을 제외하고는 세 번째로 많은 성분입니다. 황이 우리 몸에 이렇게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황이 부족해지면 다양한 결핍 질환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황이 어떻게 관절 통증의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면 우리 몸에서 무릎, 어깨, 손가락, 손목, 고관절 등과 같이 뼈와 뼈가 만나는 관절은 평생에 걸쳐 굉장히 많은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뼈와 뼈의 충돌을 막는 연골이라는 성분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노화에 따라 연골이 닳고 닳거나 운동선수처럼 단기간에 관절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뼈와 뼈가 직접적으로 서로 충돌하게 되어 관절에 염증이 발생하게 되고 결국 만성적인 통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게 우리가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부르는 질환입니다. 그 다음으로 류머티스 관절염은 체내 면역체계 오류로 인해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자신의 몸을 공격하여 관절 내에 염증이 발생하고 지속적으로 점차 관절이 파괴되는 증상입니다. 그런데 MSM, 즉 황은 관절의 연골과 인대 조직을 구성하는 콜라겐 합성의 필수적인 성분이기 때문에 엠에스엠을 섭취하면 관절의 연골과 인대 조직 재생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엠에스엠은 우리 몸에서 강력한 항산화제인 글루타치온의 원료가 되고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발휘합니다. 따라서 관절 통증의 원인이 되는 염증을 해소하고 손상된 연골과 인대의 재생을 도와 관절 통증에 강력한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논문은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엠에스엠의 효능을 평가한 실험에 관한 것인데요. 관절 통증, 관절 경직, 관절 부종 등을 나타내어 계단을 제대로 오르내리지 못하는 오십 세 이상의 남녀 백 명에게 MSM 천이백 밀리그램을 함유한 영양제를 십이 주간 매일 투여한 결과 관절 통증과 경직 및 부종이 감소하였고 침대에서 일어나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의 어려움이 상당히 개선되었다는 내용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엠에스엠은 현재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고시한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식품 원료로 등록이 되어 있으며 권장하는 일일 섭취량은 MSM 일 점 오 내지 이 그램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판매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손님들이 사가셨던 제품은 어떤 제품인지 제품 성분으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일 섭취량을 기준으로 MSM 천오백 밀리그램, 글루코사민, 상어 연골 추출물, 콜라겐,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디 쓰리가 포함된 제품입니다. MSM 제품은 기본적으로 MSM 하루 섭취량이 천오백 밀리그램 이상인 걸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가격은 복합되어 있는 성분들의 종류와 함량에 따라 달라지지만 하루 가격으로 환산하면, 어, 대략적으로 오백 원 내외에서 구하실 수 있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이전에 설명드렸듯이 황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비중이 높은 구성 성분이기 때문에 다양한 작용을 나타냅니다. 간략하게 엠에스엠은 간에서 해독 기능을 나타내기 때문에 약물을 장기적으로 복용하시는 만성질환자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엠에스엠은 피부, 모발, 손톱에도 과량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 미용, 모발 건강, 손발톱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엠에스엠은 체내 염증을 완화하는 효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잇몸 염증이나 만성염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MSM은 하루 팔 그램까지 먹어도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보고가 있을 만큼 안전한 성분이기 때문에 관절이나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서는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알림을 꼭 눌러주세요.